미스스한 이야기, 오늘은 해피페이스 킬러라고 불리는 연쇄살인범 키스 제스퍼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제스퍼슨은 최소 여덟 명을 살해한 캐나다계 미국인 연쇄살인범입니다. 특이한 점은 자신이 저지른 살인을 알리려고 그리고 누군가 알아주길 바라며 언론에 정부에 편지를 보냈다는 것이죠. 해피페이스 살인마라 불리는 것도 편지를 보내거나 글을 남길 때마다 스마일 문양을 그려 넣어서이고요. 사람이 죽는 데엔 삼, 사 분 정도 걸리더군요. 티비에 나오는 것처럼 십오 초 만에 끝나는 게 아닙니다. 그 모습은 보기 좋지는 않죠 라는 말도 남겼습니다. 게다가 처음에 말했던 대로 최소 여덟 명이죠. 확인된 것만 여덟 명이고 실제로는 더 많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제스퍼슨은 자신이 백육십 명을 살해했다고 주장하고 있고요. 제스퍼슨은 천구백오십오 년 브리티시 컬럼비아주 칠리웍에서 태어났습니다. 제스퍼슨이 태어나 자란 곳은 우리말로 깡촌 수준의 시골이죠. 제스퍼슨의 아버지는 집에서 가축들을 길렀고 때때로 공기총으로 동물들을 사냥하곤 했습니다. 게다가 알코올 중독에 폭력적인 성향까지 있었죠. 이후 밝혀진 사실에 따르면 제스퍼슨의 아버지뿐만 아니라 할아버지도 폭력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었고요. 제스퍼슨이 초등학생이 되기 직전 가족은 아메리칸 드림을 꿈꾸며 미국 워싱턴주로 이민을 갔습니다. 깡촌에서 온 데다 제스퍼슨은 덩치가 크다는 이유로 따돌림과 괴롭힘을 받았죠. 제스퍼슨을 연구한 자료를 보면 black sheep 취급을 받았다고 나와 있습니다. 영어권에서 black sheep, 검은 양은 집단과 다른 구성원을 뜻하는 관용어이죠. 검은 양이라는 말처럼 제스퍼슨은 학교 생활도 사람들에게도 심지어 가족들에게도 녹아들지 못했습니다. 괴롭힘을 당할 때 형제들에게도 도움을 요청했지만 나몰라라 해버렸죠. 이때 제스퍼슨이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으로 사용한 것이 동물들을 잡아 죽인 겁니다. 서로 죽이게 만들기도 하고 목숨을 뺏기도 했죠. 주로 공원 주변에서 새와 고양이, 개를 잡아서 구타한 다음 죽였습니다. 문제는 이때 아버지가 제스퍼슨에게 칭찬을 해주었다는 것이죠. 평소 아버지는 자녀에게 구타와 욕설을 일삼던 아버지였지만 이때만은 달랐고 제스퍼슨은 계속해서 동물을 죽였습니다. 결국에는 사람을 이렇게 죽이면 어떨까라는 생각까지 가지게 되죠. 그래도 평범하게 사는 듯 보였습니다. 겉에서 보기에는 말이죠. 수줍은 성격이었던 제스퍼슨은 사람들과 어울리지는 않았지만 열 살쯤 마틴이라는 소년을 타겟으로 삼고 괴롭힘을 가했습니다. 호수에서 수영을 할 때 마틴을 기절할 때까지 물속에 넣어둔다던가 목을 졸라 죽이려고까지 했죠. 다만 모두 미수로 끝나는 바람에 일이 커지지는 않았고요. 이후 제스퍼슨은 여학생들과 한 번도 연애를 하지 못하고 학교 댄스 파티나 무도회에 참석한 적이 없다는 점을 빼면 다른 아이들과 특별하게 다른 것 없이 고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 대학교에 가려고 했지만 아버지는 제스퍼슨이 대학에 갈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 결국 고졸로 생계에 뛰어들게 되죠. 그래도 스무 살에 로저크라는 여성을 만나며 생활이 안정되는 듯 보였습니다. 둘은 결혼까지 하게 되고 두 딸과 아들까지 두었죠. 제스퍼슨은 아내와 아이를 먹여 살리기 위해 트럭 운전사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안정적인 생활도 잠시 집에 모르는 여자들의 전화가 자꾸 걸려오자 로저크는 제스퍼슨의 외도를 의심하게 되죠. 둘의 사이는 급속도로 멀어졌습니다. 얼마 안가 제스퍼슨이 여행을 떠난 사이 허크는 자신의 물건들을 모두 챙겨 부모님 집으로 떠나버리죠. 제스퍼슨은 더 좋은 직업을 가지면 아내가 돌아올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당시 서른다섯 살이었던 제스퍼슨은 키 이 미터의 몸무게 백십육 킬로그램의 거구였기에 경찰이 괜찮다고 생각했죠. 알씨엠피 캐나다 왕립 기마 경찰이 되기 위해 공부도 하고 훈련도 받았습니다. 그런데 훈련 막바지에 부상을 입으며 경찰의 꿈은 좌절되고 말죠. 결국 제스퍼슨은 다시 트럭 운전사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따로 살고는 있지만 법적으로는 이혼 상태가 아니었기에 계속 일을 했지만 천구백구십 년 허크와 법적으로도 완전히 갈라서게 되면서 제스퍼슨은 이성의 끈을 놓아버리죠. 동시에 인적이 드문 고속도로를 밤낮 없이 달릴 수 있는 트럭 운전사라는 직업이 사람들을 살해하기에 안성맞춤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시체의 유기도 알리바이도 모두 해결할 수 있으니까요. 제스퍼슨의 첫 살인은 천구백구십 년 일월 이십일일 밤에 일어났습니다. 미국 오리건주 포틀랜드 근처 술집에서 만난 타냐 베넷이라는 여성이었죠. 제스퍼슨은 타냐 베넷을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타냐 베넷이 자신에게 호감이 있다고 느꼈거든요. 하지만 타냐 베넷은 경증의 발달장애가 있는 여성으로 술집에 있는 모두에게 친절을 베푼 것이었죠. 결국 제스퍼슨의 집으로 간 타냐는 말다툼을 벌였고 제스퍼슨은 성폭행을 한 뒤 목을 졸라 살해했습니다. 마치 어릴 때 동물들에게 했던 것처럼 말이죠. 그리고는 계획이라도 한 듯 시체 바지 단추에 지문이 묻었을 것을 염려해 옷을 처리하고 가방과 신분증은 강에 버린 뒤 콜롬비아 리버 고속도로에 시체를 유기합니다. 시체는 다음날 바로 발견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사람이 범인으로 지목되었죠. 근처에 살던 알코올 중독자 존 소스노브스키였습니다. 소스노브스키의 애인이었던 라번이 타냐를 죽인 범인이 내 애인인 것 같다고 신고했거든요. 심지어 라번은 그럴듯한 증거까지 만들었죠. 사실 라번은 학대를 당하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가짜 증거는 금방 들통나 버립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공무집행 방해부터 해서 여러가지로 엮일 위기였죠. 평소에도 학대를 하던 소스노브스키가 풀려나면 자신에게 무슨 짓을 할지도 두려웠고요. 이성적인 판단이 어려워진 라번이 선택한 것은 거짓 증언이었죠. 라번은 소스노브스키가 타냐를 성폭행하는 동안 자신이 지켜보았고 후에 자신이 타냐를 죽였다고 거짓 자백을 했습니다. 소스노브스키와 라번은 각각 종신형과 십 년형을 선고받고 감옥에 갔죠. 제스퍼슨은 살인을 일으켰을 당시에는 무서웠지만 자신이 아무것도 하지 않았음에도 일이 마무리되자 마치 능력이라도 있는 것 마냥 우쭐해졌습니다. 과시라도 하고 싶었는지 휴게소 화장실 벽에 스마일을 그려놓고 옆에 내가 타냐를 죽였다라는 글을 적어놓았죠. 하지만 이미 마무리된 사건이라 제스퍼슨의 글에는 누구도 관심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제스퍼슨은 살인을 이어갔죠. 이후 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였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밝혀진 것만 따져보자면 천구백구십이 년 팔월 타냐를 죽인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성폭행 후 목을 졸라 살해했죠. 살해된 여성의 신원은 아직까지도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같은 해 구월에는 휴게소에서 만난 여성인 신시아 린 로즈라는 여성을 살해하고 똑같이 시체를 유기했죠. 제스퍼슨의 주장에 따르면 매춘부였고요. 두 달 후인 십일월 오리곤주에서 또 다른 매춘부 로리앤 펜틀랜드를 살해하죠. 살해한 이유는 펜틀랜드가 관계가 끝난 후 돈을 더 받으려 했다는 이유였습니다. 이후에도 천구백구십삼 년 캘리포니아에서 발견된 신원 미상의 여성, 천구백구십사 년 플로리다에서 살해당한 신원 미상의 여성 모두 제스퍼슨의 지시였죠. 우리는 제스퍼슨이 범인이라는 것을 알고 이야기를 듣고 있지만 이 모든 살인사건은 전부 미제로 종결되거나 범인을 찾지 못하는 사건이었습니다. 진짜 능력이라도 있는 것처럼 살인을 저질러도 제스퍼슨은 꼬리는커녕 의심도 받지 않았죠. 와중에 제스퍼슨은 익명으로 검찰청에 살인을 자백하는 편지도 보냈습니다. 스마일을 그려놓은 편지를 말이죠. 하지만 검찰청은 누군가의 장난이라 생각했습니다. 앞에서 말했듯 사망자들 사이에는 연관도 없어 보였고 신원 미상이 한둘이 아닌데다 약물 중독 같은 이유로 종결된 사건이 대부분이었거든요. 제스퍼슨은 살인까지 자백했음에도 관심을 가져주지 않자 범인만이 알 수 있는 내용들을 적어 신문사에도 편지를 보내죠. 경찰이 출동해 내용을 확인했지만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살인 내용 이외에는 그 어떤 정보도 없었거든요. 신문사에서는 해피페이스 킬러라는 내용으로 대서특필을 하죠. 제스퍼슨의 꼬리가 밟힌 것은 천구백구십오 년이었습니다. 자신과 교제 중이던 마흔한 살의 여성 줄리 위닝햄을 살해한 사건 때문이었죠. 평소 제스퍼슨은 위닝햄이 자신과 돈 때문에 만난다고 생각했습니다. 얼마 안가 이번에도 신이 자신에게 웃어줄 것이라 생각하며 위닝햄을 이전과 같은 방식으로 살해하죠. 하지만 이번에는 아니었습니다. 경찰은 제스퍼슨을 유력 용의자로 지목했죠. 제스퍼슨도 이번에는 피하지 못할 거라 생각합니다. 어이가 없는 건 그렇게 많은 사람을 죽이고도 자신은 사형을 피하고 싶어 했다는 것이죠. 동시에 어차피 잡혀서 사형 아니면 종신형인 마당에 자신이 저질렀던 범죄들도 과시하고 싶어 했습니다. 제스퍼슨은 머리를 굴리죠. 미국은 주마다 사형에 대한 입장이 다릅니다. 어떤 주는 사형을 집행하고 어떤 주는 법은 있다 하더라도 집행은 하지 않죠. 오리건주는 사형을 집행하지 않는 주였습니다. 제스퍼슨은 오리건주에서 타냐 베넷을 죽인 것이 자신이라고 자백하죠. 오리건주로 인도된 제스퍼슨은 안심하며 자기가 저지른 살인을 모두 털어놓습니다. 수많은 살인을 저질렀음에도 걸리지 않았던 점, 꽤 평범하게 살았고 가정까지 꾸렸다는 점, 거기다 편지를 보냈음에도 경찰이 수사를 하지 않았다는 것까지 더해져 해피페이스 킬러는 다큐와 팟캐스트, 티비에서 엄청나게 다뤄졌죠. 제스퍼슨은 현재도 교도소에서 수감 중입니다. 심지어 잘 살고 있죠. 제스퍼슨은 교도소에서 그린 그림을 팔아 돈을 벌고 있고 다른 범죄자의 가족이라는 다큐와 오프라 윈프리 쇼까지 출연했습니다. 지금까지도 미국은 제스퍼슨이 살해한 신원 미상의 여성의 신원을 밝혀내기 위해 수사를 계속하고 있고요. 해피페이스 킬러라고 불리는 연쇄살인범 키스 제스퍼슨에 대한 이야기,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